우리가 허브라고 얘기하면 식용으로 사용하거나 약용으로 사용하거나 향신료로 사용하거나 이런 것을 통틀어서 우리가 허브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국내에도 보면 허브가 참 많아요. 대표적인 게 쑥이라든가 민들레라든가 질경이라든가 마늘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허브, 허브예요. 그러니까 냄새가 나고 그 다음에 그걸 향신료로 쓰거나 또는 식용으로 먹거나 이렇게 하면 그걸 허브라고 얘기합니다. 그럼 우리가 지금 여기다 심어 놓은 텃밭에 있는 허브를 갖다가 몇 가지 한번 볼 거예요. 자, 꽃이 예쁘죠? 이게 뭘까 하면 한련화라 그래요. 한련화. 요 허브 중에서 어디를 따느냐 하면 제일 위에, 제일 위에 있죠. 부드러운 거. 마디 두 개 이상은 따지 마세요. 그리고 제일 끝에 그 부드러운데 이렇게. 모히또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요. 모히또라는 것은 옛날에 헤밍웨이가 배를 탈 때 제일 좋아하던 칵테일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는 재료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현재 있는 걸로 말씀을 드릴게요.